Goodbye.
Good fucking bye. These are the two dirtiest cunts that have ever moved in my house.
Yes, thank you. 그래, 곱게 늙고 건강하고, 알겠지?
Okay?
Hi guys, this is Hayden. I've just moved to new house. As you know, I had lots of troubles with previous house owner. So I just wanna get it on my chest here. I will put the subtitle on it, so if you're interested in it, then you can enjoy. Even though I'm speaking in Korean. 알겠죠? 자, 그럼 한국말로 할게요. 제가 이사를 했습니다. 그 전에 살던 집에서 한 약 두 달 정도 살았네요. 근데 아, 너무 이제 사건이 많았어서 그 같이 살던 전 집주인이 진짜 겁나 사이코였어요. 어. 몇 가지 에피소드를 얘기해보자면은 이제 여긴 한겨울이거든요. 그냥 방에 히터를 켜고 있었어요. 그거 보더니 야, 히터 쓰지 말라고, 내 집에선 히터 못 쓴다고. 그래서 그러면 돈 더 낼게 하는데 꺼지라고, 너랑 할 얘기 없다고 그냥 나가라. 그래서 나갈 수는 없으니까 아 알겠다고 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뭐 한 번은 얘가 하는 말이 방에서 음식을 먹지 말라 그랬어요. 나는 협조적인 사람이니까 안 먹었지. 근데 어느 날은 이제 설거지에서 밥솥 같은 거는 이제 자리가 없어서 방으로 들고 간단 말이에요. 방으로 들고 가려니까 야, 너 먹을 거 가지고 가지 말랬지 해서 아니 이거 뭐라고 그냥 빈 밥솥인데 하니까 내가 어떻게 너 믿냐고 하는 거야. 아니 보여주는데 안 믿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음, 알았다고 하고 그냥 들어갔는데 생각해볼수록 이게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야, 너 근데 우리 좀 신뢰가 필요하지 않을까? 같이 사는 건데 하니까 갑자기 꺼지라고 하더니 그날 받은 돈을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던지는 거야. 아씨, 너무 빡쳤는데 이사 갈 곳이 당장 없으니까 아 그 알았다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좀 얘가 그때부터 자기가 기선을 제압했다라는 확신이 들었나 봐요. 그날부터 좀 저를 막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그나저나 뭐 그 집은 이제 남향집이 아니었고 집 주인 아줌마가 맨날 이제 불을 꺼놨어요. 그래서 불을 안 켜면 볼 수 없는 곳이야. 특히 내가 지내던 방에는 방이 어느 정도로 어두웠냐면 한 이 정도였어요. 빛이 안 들어서. 근데 불 켜면은 되게 찝찝해해. 어이가 없죠. 아니 보이나요 잘? 어느 날은 이 양반이 키우는 개가 나를 물었어. 뭐 미안하다는 얘기도 안 하고 야, 너 개한테 가지 말라고, 얘 예민하다고 하는데 아니 이 사람아, 사람이 물렸는데 사과를 먼저 해야지. 그랬는데도 뭐 그냥 아, 뭐 못 배운 애니까 그냥 넘어갔어요. 사실은 처음에 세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 제일 어이없었던 거는 나한테 이 아줌마는 그나저나 할 일이 없어서 되게 말을 걸어요. 그렇게 지가 시비를 털어놓고 자기 심심하면 말을 걸어. 왜냐면은 친구가 없기 때문에. 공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야, 너 나중에 한인마트 가면은 오징어 밀가루 좀 사다 줘 이러는 거예요. 아니 오징어 밀가루를 들어보셨나요? 나는 살면서 그런 걸 들어본 적이 없는데 유튜브를 보여주는데 경주 십 원 빵이야. 한국 가정에서는 기본적으로 빵을 만들어 먹지를 않아.
하니까 안 믿어. 갑자기 막 흥치뿡 삐지는 거예요. 아니 그때 좀 제일 빡쳤어요. 내 여자친구도 엄마도 나한테 그런 식으로 삐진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런 애들은 난 다 쳐낸단 말이야, 내 인생에서. 아니 내가 왜 네 짜증, 아니 나이 칠십 먹고 뭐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삔또가 상해가는 날들이 쌓여가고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무슨 장작을 좀 옮겨달라네? 전에는 해줬는데 이 양반의 본성을 알고 나서는 맨날 피해 다녔거든요. 야 해줘 이러면 어 알았어 하고 그냥 너 까먹었지 하면 그냥 어 알았어 이러고 한 그게 한 삼 일 정도 됐어요. 난 당연히 잊어버릴 줄 알았는데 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을 쾅쾅쾅 두드리더니 야 얘기 좀 하자고 한, 그때는 이제 여자친구가 그냥 나갔어요. 내가 너무 피곤해 하니까 우리는 이거 해줄 이유가 없다 하니까 갑자기 쌍욕을 시전, 쌍년아 이랬는데 이제 여자친구가 거기서 현명하게 잘 대처를 했는데 도저히 여기서 못 살겠는 거예요. 이제 여자친구도 아유 나중에 한 번 더 문제 생기면 그냥 살 곳 있든 없든 집 나가자 그래서 벼르고 있었죠. 운 좋게 이제 그 이야기 들은 직장 동료분이 자기 친척분 집 근처에 있다고 소개시켜줘서 지금 여기에 왔어요. 감사한 거죠. 이제 이게 끝이 아니었어. 짐 빨리 싸서 나가려고 친구를 불렀단 말이에요. 짐 같이 옮겨주려고 들어오니까 왜 자기 집이라고 들어오지 말래. 경찰 신고한대. 그래서 뭐 집 들어가는 거 싫을 수 있으니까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는데 번호판을 확인하는 거야. 전화기로 전화하는 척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 빨리 경찰 신고하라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대. 계속 옮기고 있었는데 뭐 트집을 계속 잡는 거예요. 뭐 문 닫아라 마라 해서 그날은 그냥 다 한국어로 대답해줬어요. 뭐 모르겠는데요, 안 들립니다 <laughs> 이러니까 약이 올랐나봐. 내가 짐 옮기는 사이에 문을 잠가버렸어. 나 못 들어가게. 그치만 여자친구가 <laughs> 집에 있어서 이제 문을 열어줬어요. 또 그러니까 소파에 박혀 있더라고. 짐을 다 빼고 나서 키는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키 돌려주니까 갑자기 또 쌍욕을 시전.
Thank you.
Goodbye.
Good fucking bye. Yous are the two dirtiest cunts that have ever moved in my house.
Yes, thank you. 그래, 곱게 늙고 건강하고, 알겠지?
Okay?
키 안 돌려줬다고 해코지 할까봐 다 녹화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때리려고 그래요. 거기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뭐 물론 내가 체격이 크진 않지만 나한테 맞으면 아플 텐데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때리라고 빨리 비디오 찍고 있다고 때리라고 하니까 아무것도 또 못 때려. 그리고 보시다시피
Fucking cunt.
Strong, strong. 제가 계속 약 올렸어요.
Come on, out.
We have doorman. Hey, where you go? Open the door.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나가려는데
Cunt. With a big fat cunt.
See you on the YouTube. 조그만한 물병에 물 담아서 나한테 뿌리는 거야. <laughs> 칠십 살 할머니가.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진짜 불쌍한 사람이구나 하고 가는데, 이 양반 참 겁이 많은 게 다 내가 뭐라 하거나 정면으로 하면 말 안 하는데 끝나고 뒤돌아가면 또 뒤에 쫓아와서 그걸 지껄여요. 그래서 그냥 창문 열고 어 엿먹어 이러고 끝냈습니다. 하, 진짜 이런 사람이랑 어떻게 두 달을 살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가끔씩 뽑기를 잘못하면은 미친 집주인을 만날 수 있어요. 제 경우에는 좀 악질이 걸린 편인데 이럴 수도 있다는 점은 항상 감안해 두시면서 집을 구하시라고. 근데 거의 일어나진 않아요, 이런 일이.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좀 힘이 되어준 여자친구한테 고맙고, 어, 내가 한탄하느라고 내 전화 들으면서 속상했을 우리 어머님께 감사하고, 이사 도와준 친구들 너무 또 고맙고, 그리고 괜찮냐고 물어봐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고, 특히 이 집 소개시켜준 친구분이랑 이 집주인분께 너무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 이제 끝났으니까 그냥 뭐 하나 배웠다고 생각하려고요. 생각해보면 운이 너무 좋아서 여지껏 좋은 집에만 살았어. 좋은 사람들이랑. 여러분, 나이는 정말 곱게 먹어야 돼요. 살면서 이렇게 천박한 사람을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탑쓰리 안에 뽑을 수 있어. 그나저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공부하느라 또 뜸할 텐데 아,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또 얼굴 비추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